안녕하세요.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오늘은 꽃길 걸어볼까요? 아, 오늘 서리가, 서리가 아니라 굉장히 춥거든요. 근데 하얀 꽃, 국화입니다. 국화. 빨간 꽃 아, 많습니다. 지금 오늘이 영하 삼 도로 떨어진 날이에요. 여기 괴산 그 우리 옆집 농막길 들어가는 길인데 꽃이 많아서 제가 꽃길이라 그러거든요. 보시다시피 아, 꽃 많이 있습니다. 예, 겨울이 이제 와야 되는데 이 가을 보내기가 아쉬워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가을 꽃입니다. 국화들입니다. 아, 여기도 아, 이게 그 카메라 말고 실제로 보면 훨씬 예뻐요. 한번 보세요. 아, 내일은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다 그럽니다. 그래서 어제 제가 와, 노란 꽃 예쁘네요. 어제 무 뽑아 가지고 덮어 놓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. 배추는 저 보이시죠? 이것도 배추밭이고, 어, 이거 파란 거 이게 배추밭입니다. 배추는 약간 얼어, 얼어도 괜찮거든요. 얼었다 녹았다 하면 더 단맛이 난다고 어른들이 그러시고요. 무는 얼으면은 바람이 들기 때문에 어저께 다 뽑아서 동네 사람들 저뿐만 아니고 다 뽑아서 이렇게 얼지 않도록 이렇게 덮어놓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, 손 시려요. 근데 대신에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날이 깨끗해요. 그저께만 해도 이 날이 흐리멍텅 해가지고 안개가 칵 끼고 이랬거든요. 아따, 국화가 색깔별로 아주 그냥 예쁘죠, 그죠? 여기가 꽃길입니다. 꽃길만 걸으세요 할 때. <laughs> 조금 더 가볼까요? 맨드라미는 이제 가시니까 보내드려야 되고, 그죠? 국화가 마지막, 국화가 색깔별로. 아, 이 집은 노부부가 사시는데 여자보다도 남자분 아저씨가 이 꽃을 더 좋아해요. 그래서 아저씨가 다 심어 놓으신 거예요. <laughs> 물론 아저씨 입으로요. 몸은 <laughs> 아지매가 다 하고. 그래서 이 시골 사시면은 여자들이 옛날에는 힘들었어요. 지금은 모르겠는데 남자들은 입으로 큰 일만 한 번씩 하고 사소한 건 결국엔 여자들이 다 하죠. 야, 여기 꽃이 예쁘네요, 그죠? 아, 아, 색깔별로 이 국화들입니다. 가을을 보내기가 아쉬워서 붙잡고 있습니다. 이 노란 꽃. 와, 이게 배추꽃도 이쪽 마을이거든요. 배추꽃도 활짝 폈어요. 이게 이제 김장배추로 아마 한 일주일 이내로 아마 다 사라질 거예요.
아, 여기 뒤에 여기는 제 농막을 비닐로 이렇게 뒤집어 씌운 겁니다. 여기 살고 있어요. <laughs> 어제는 하나도 안 추웠어요. 난로 확 피었으니까. 아, 여기도 계속 꽃이 있네요. 그죠? 예쁘죠? 아, 좋습니다. 가을꽃. 춥다고 꽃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그 계절에 맞는 꽃들이 있어요. 아, 자, 그죠? 여기 노란 국화 색깔별로. 아. 자, 오늘 꽃길 많이 걸으셨나요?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